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떡볶이를 소개하는 떡볶퀸이지만 오늘은 떡볶이가 아닌 따끈따끈한 신상 아이스크림을 들고 왔습니다. 웬 아이스크림이야 싶으시겠지만 자세히 보시면 평범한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치즈떡볶이 맛 아이스크림입니다. 바로 롯데에서 출시한 찰떡아이스 치즈떡볶이 맛 버전인데요. 떡볶이 외길 인생 20여 년차 떡볶이 맛 도넛, 떡볶이 맛 빵, 떡볶이 맛 아몬드, 떡볶이 과자 등등 떡볶이 맛이란 떡볶이 맛은 다 먹어봤지만 치즈떡볶이 아이스크림은 세상 듣도 보도 못한 조합이라서 과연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출시되자마자 get해왔습니다. 저는 스튜디오 근처에 있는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구매했고요. 가격은 개당 1,000원입니다. 아, 참고로 전국 50만 개 한정 수량으로 출시되었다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서두르셔야겠네요. 일단 비주얼부터 보고 가실게요. 포장지를 뜯으면 마치 곶감처럼 생긴 찰떡 아이스크림 두 개가 나란히 들어있습니다. 찰떡 아이스는 이 포크로 찍어 먹어줘야 제맛이라서 포크로 한번 들어봤는데 얼었던 떡이 녹으면서 쭉쭉 찢어지더라고요. 한눈에 봐도 떡의 쫄깃함이 느껴지고 떡이 주황색이라는 것 외에는 대충 봐서는 크게 특별한 점을 찾지 못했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냄새 먼저 맡아볼래. 어? 고춧가루 냄새 나는데? <laughs> 아니 진짜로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아이스크림에서 고춧가루 매운내가 올라오더라고요. 솔직히 냄새 맡기 전까지만 해도 호기심 때문에 엄청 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냄새 맡고 나니까 약간의 후회가 밀려들었습니다. 와, 괜찮아. 먹을 수 있어. 아, 뭐야? 매운데요? <laughs> 꽤 매운데? 먹자마자 아이스크림의 단맛 속에서 독한 매운맛이 뚫고 나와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이 알 수 없는 매운맛의 정체가 무엇인가 하고 아이스크림 속을 뒤적여봤더니 마치 굵은 고춧가루 형태의 무언가가 속속히 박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고춧가루 같이 생긴 빨간 것만 골라서 먹어봤는데요. 아, 이거네. 아, 이게 맵네. 뭐가 들어갔나 원재료를 찾아보니 이게 바로 스파이시 칩이었습니다. 근데 이 매운맛이 맛있게 달콤매콤 짭짤한 맛이 아니라 마치 캡사이신 뭉탱이를 먹는 것처럼 인위적인 매운맛이 느껴졌어요. 매운맛 자체가 캡사이신만큼 강하진 않은데 톡 쏘면서 지속적인 통각이 느껴지는 편입니다. 이렇게까지 먹고 나니까 이 치즈 떡볶이 맛 아이스크림의 정체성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기본 치즈맛 아이스크림에 매운 쿠키를 넣어서 그렇게 치즈 떡볶이 맛 아이스크림이 되었더라고요. 참고로 기본 치즈맛 아이스크림도 치즈맛이 진하다거나 맛있는 치즈 아이스크림은 아니었습니다. 이거 진짜 역대급 도른자인데요? <laughs> 이거 개발한 사람 누구야? 아니 진짜로 어떤 계기 때문에 치즈 떡볶이 맛 아이스크림을 만들게 되셨는지 너무 궁금했어요. 혹시 치즈 떡볶이 맛 아이스크림의 탄생 배경을 아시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근데 묘하게 중독성이 있긴 하다. <laughs> 이게 안 어울리는데 맛이 없진 않아요. 아, 아닌가? 맛이 없나? 아, 이건 맛이 있다고 말하긴 어렵지. 솔직히 제 입맛에는 잘 맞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분명히 소수라도 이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 리뷰만 보지 마시고 다른 분들 리뷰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그게 치즈 떡볶이 맛이잖아요.
네.
그걸 먹었을 때 치즈 떡볶이가 연상이 돼요?
1도 안 되죠. 진짜 1도 안 돼요. 왜냐면 이 아이스크림을 한 입에 같이 먹었을 때 이 매운맛이 너무 강해서 이 아이스크림이 바닐라 맛인지 치즈 맛인지 느껴지지도 않아요.
그럼 무슨 맛이라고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매운 음식 먹고 <laughs> 아이스크림 먹었을 때 그 맛.
<laughs> 이름을 좀 바꿔야겠네.
<laughs>
매운 음식 먹고 아이스크림 먹은 맛. <laughs> 이 맛으로.
그치, 그치. 매운 음식 먹고 치즈 아이스크림 먹은 맛. <laughs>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